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올에이마스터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RANK 점 EQ 함수에서 함수를 이용하는 시월 A형 이 번 문제입니다. 비고 이 번 문제, 무게 감소량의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시오. RANK 점 EQ 함수를 이용하네요. 내림차순 순위이기 때문에 큰 값이 일 등이 되겠네요. 자, RANK 점 EQ 함수의 형식 볼까요? RANK 점 EQ. 에, 첫 번째 인수는 구할 수, 두 번째 인수는 범위인데 이 범위는 절대 참조가 되어야 됩니다. 절대 참조, 절대 쓰고요. 이 달러 표시를 하나 붙여놓을게요. 두 개 붙여야 되죠. 달러 달러. 그래야 절대 참조가 되는 거죠. 자, 기억하세요. 그리고 에, 내림차순 순위니까 세 번째 인수는 영을 넣던가 생략하던가 영을 입력하겠습니다. 이것이 RANK 점 EQ 함수의 형식입니다. 자, 이 번 문제 커서 놓고요. 수식 입력줄에다가 등호 적고 에, RANK 점 EQ 함수 적으세요. R, R A N K 점 E Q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 첫 번째 값은 넘버 뭐라고 했습니까? 구할 수. 지금 문제가 무게 감소량의 내림차순 순위니까 무게 감소량 어디에 있습니까? 자, 조건이 지금 이거예요. 다른 말들은 어, 말을 붙인 거죠. 오름차순, 내림차순 함수를 이용하라 했고요. 요게 조건입니다. 무게 감소량 여기 있네요. 이 범위 내에서 구십 퍼센트는 몇 등이냐 이걸 묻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할 일은 비오를 찍어야 돼요. 요 오행에 있는 값 먼저 찍어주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행 찍고요. 그 다음 값은 범위입니다. 무게 감소량 이렇게. 자, 그리고 우리가 수식을 입력하고 이거를 드래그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드래그 할 겁니다. 드래그 했을 때 이 범위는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절대 참조. 예, 그래서 달러를 붙여줘야 됩니다. 자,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네요. 자, 요거요. 드래그 하시고 기능키 에프 사 한번 눌러줍니다. 자, 에프 사 누르세요. 에프 사 따닥따닥 따락 다 붙었죠? 네. 그리고 세 번째 인수는 내림차순 순위니까 영이나 생략, 영을 입력하세요. 영.
됐습니까? 자, 그리고 뭐 다 한 것 같아요. 어, 됐습니다. 확인 됐고요. 요거 순위 구한 겁니다. 드래그. 자, 서식 채우기 한번 눌러주시고, 자, 그래서 일 등부터 시작해서 나왔는데 일 등은, 일 등은 여기 있네요. 구십팔 퍼센트 감소량이. 이 등이 두 명이 두 개예요. 두 개. 그렇죠? 구십오 퍼센트, 구십오, 구십오 퍼센트. 그럼 삼 등은 없고요. 어, 사 등 구십이 퍼센트, 사 등 있고요. 오 등, 오 등도, 오 등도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그러니까 오 등도 지금 두 개가 나왔네요. 그럼 육 등은 없습니다. 왜 동률이 이렇게 많습니까? 칠, 육 등 없고 칠 등도 영 퍼센트. 무게 감소량이 영 퍼센트면 이게, 어, 음식물 쓰레기통 비교인데 맞는지 모르겠네요. 영 퍼센트라는 말이. 자, 어쨌든 이렇게 순위를 다 구했습니다. 자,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자, 그리고, 어, 랭크 점, 어, RANK 점 EQ 함수에서 구한 십일월 에이형 일 번 문제입니다. 여기다 놓겠습니다. 잘 보이시죠? 그래도요. 자, 일 번 문제. 여기 순위를 또 구하러 갑니다. 환산점수의 내림차순 순위. 환산점수. 여기 있네요. 자, 요 환산점수 중에서 요거 순위를 구하는데 내림차순 순위니까 큰 것이 일 등입니다. 환산점수 중에 제일 큰 거 사 점 구. 아, 일 등만 하면 찾겠습니다. 요게 일 등. 그렇죠? 그리고 사 점 육, 사 점 일, 이게 이 등, 삼 등이 되겠죠. 자, 수식 입력줄에 등호 적고, 에, RANK 점 EQ 함수 적으세요. RANK 점 EQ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 첫 번째는 구할 수라 있는데 구할 수는 환산 점수입니다. 바로 여기 있네요. 요거 딱 찍고요. 두 번째는 뭐라 있습니까? 절대 참조가 돼야 한다. 이 범위는 움직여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참조 범위가. 그래서 요거요, 드래그 하시고 에프 사 기능키 누르세요. 따닥따닥 달러 표시 반드시 붙여야 됩니다. 그리고 내림차순 순이기 때문에 영을 입력하면 되겠네요. 생략해도 됩니다. 영 입력. 됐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다 놓겠습니다. 확인. 그리고 요거 드래그 하세요. 드래그. 옵션 펼쳐서 서식 없이 채우기.
위로 확 올라갔네요. 자, 이게 맞습니까? 환산점수의 일 등, 일 등 사 점 구 아까 지금 했었죠. 일 등, 요게 이 등 사 점 육, 요게 사 점 이, 팔 등이 일 점 이네요. 환산점수 팔, 이. 이렇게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네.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구독자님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